안녕하세요. 강승윤 목사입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첫 번째 날 월요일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구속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가셨다. 그곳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에 살리신 나사로가 사는 곳이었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는데, 마르다는 시중을 들고 있었고, 나사로는 식탁에서 예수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 사람 가운데 끼어 있었다. 그때의 마리아가 매우 값진 순나드 향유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다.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 찼다. 예수의 제자 가운데 하나이며 장차 예수를 넘겨줄 가룟 유다가 말하였다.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않고 왜 이렇게 낭비하는가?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사람을 생각해서가 아니다. 그는 도둑이어서 돈자루를 맡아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것을 훔쳐내곤 하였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대로 두어라. 그는 나의 장사날에 쓰려고 간직한 것을 쓴 것이다. 가난한 사람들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유대 사람들이 예수가 거기 계신다는 것을 알고 크게 떼를 지어 몰려왔다. 그들은 예수를 보려는 것만이 아니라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나사로를 보려는 것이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은 나사로도 죽이려고 모의하였다. 그것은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 사람이 떨어져 나가서 예수를 믿었기 때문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수난 당하시는 유월절 6일 전에 있었던, 즉 예루살렘 입성 바로 직전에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직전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따라서 나사로 가정에서 이 일에 감사한 마음을 표하고자 이 잔치를 마련하여서 예수님과 제자들 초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항상 주시고 또 예수님이 항상 희생하시고 했지만은 이번의 경우는 특별히 예수님이 받으시는 분, 특별히 섬김을 받으시는 분으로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잔치 장소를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문둥이 시몬의 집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상상하기를 문둥이 시몬이 바로 마르다의 남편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가능성 있는 이야기고요. 또 혹자는 문둥이는 당시 이제 결혼을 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의 그 빈궁한 사정을 딱히 여긴 그가 예수님과 함께 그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도 초청하여 잔치를 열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시면은 이 마르다는 자신의 그 은사를 발휘하여서 음식을 준비하고 시중을 들고 있고, 나사로는 회복되어서 예수님의 친구로서 예수님 옆에 함께 앉아서 그 진리의 말씀을 듣는 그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근데 바로 그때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인물이 있는데, 늘 예수님 옆에 있었던 그 마리아가 이번에는 적극적인 행동을 취하게 됩니다. 그 자신이 소유하고 있었던 그 비싼 향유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발을 씻었던 것입니다. 마리아가 부은 향유는 나드 향유로서 그 인도가 그 원산지라고 합니다. 그 당시 이제 술을 마실 때 좀 보다 더 이제 향기롭게 마시게 하는 일종의 첨가제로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장례식 때 염을 할 때 그 시체의 몸을 바르던 향유이기도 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지극히 존경했었고, 그리고 자기 오빠를 살리는 것에 대해서 이 감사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자기가 가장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부어버리는 그런 완전한 봉사, 완전한 섬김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마리아 행동은 예수님을 경배하고 존귀하게 여기는 행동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외에 다른 의미를 부여하셨는데, 바로 이 마리아의 행동은 자신의 장래를 예비하는 것이다 라고 주님은 생각하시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을 바라봤던 이 가룟 유다는 무척 화를 내면서 비판을 합니다. 이 노동자 한 사람의 300일 동안의 노동 품삯이기도 한 300데나리온의 값어치가 되는 이 향유를 그냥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면은 더 좋았을 것인데, 이것을 그냥 헛되이 발에다 그냥 부어버렸음을 지적한 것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 머리 위에 쏟았다라고 하지만은 요한복음에서는 그냥 발에 부었다. 굉장히 이것이 낭비하는 행동임에 대해서 좀 부각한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가룟 유다의 지적은 매우 합리적인 판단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유다는 앞으로 있을 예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바로 이 마리아가 행한 일의 참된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가난한 사람들의 배를 채우고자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어버리고 망각하게 된다면은 바로 유다와 같은 잘못된 생각에 빠져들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이것은 가룟 유다가 세상 생각으로 계산하여 또 그릇된 생각으로 일어난 불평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 불평은 한 영혼이 예수님에게 자신의 사랑을 붓는 것이, 자신의 모든 헌신을 예수님께 드리는 것이 그 천하의 어떤 것보다도 귀한 것임을 모르는 것과도 같습니다. 진리 되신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는 헌신이야말로 가장 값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는 이 진리이신 예수님을 귀한 줄 몰랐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또 진리를 하찮게 여겼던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천하보다 몇만 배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귀하신 분이신데, 또 따라서 이러한 진리이신 예수님을 위해서 천하의 모든 것을 바친들 아깝지 않을 것인데, 유다는 그런 예수님에 대해서 존경하거나 사랑하거나 감사할 줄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는 물질만 귀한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빈민구제를 구실로 삼아 트집을 잡은 것이다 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이후에 유다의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재정을 맡은 자였던 유다는 그 돈주머니를 맡아서 아마도 거의 상당수의 양을 탈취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국 이 돈을 좋아했던 자였다는 것이죠. 자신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했던 위선자였습니다. 결국 이러한 탄심으로 인하여서 또 자신의 그런 잘못을 덮으려고 계획적으로 또 더 큰 죄를 범하게 되어서 자신의 선생님이기도 한 예수님을 결국 사람들의 손에 팔아넘기는 그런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비판하는 유다를 향해서 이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항상 너희와 항상 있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시며, 이것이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궁극적 사역인 십자가를 위해 기념하는 일임을 누차 강조한 것입니다. 이제는 앞으로 예수님이 함께 있지 못하는 사건, 즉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때문에 바로 이 일을 기념하는 정말 이 참된 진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귀한 사역을 기념하는 일임을 다시 한 번 더 강조한 것이죠. 바로 진리와 복음을 위해서 너무나도 필요한 일이고 귀한 일이고, 이 일을 위해서 값비싼 향유라도 아낌없이 쓸 수 있는 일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렇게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이러한 마리아의 헌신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값지고 귀한 고귀한 그 예수님, 바로 그 진리이신 예수님을 사모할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참된 그 구원을 깨닫고 그 구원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이후에 이 잔치 자리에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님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제 사람들이 예수님을 물론 보러 온 것도 있지만은 더 그들의 관심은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난 것을 보기 위함이었습니다. 바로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이 하실 그 구원 사역에는 관심이 없고 일어난 그 기적에 대해서만 관심을 두는 그런 헛된 욕망을 쫓아 구름대처럼 몰려다니는 그 어리석은 인생들에 대해서 대변한 것이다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이 중에 성경은 주목하기를 이 나사로가 살아난 기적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에 의해 선동이 되어 그래서 사회적으로 또 혼란이 일어나 자신의 권력을 잃을 것을 두려워한 대제사장들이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나사로조차도 죽이려 모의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제사장들의 행동과 생각들은 너무나도 악한 것입니다. 특별히 나사로를 살리는 것은 하나님의 기적이지만은 나사로를 다시 죽이려는 것은 마귀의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것이 두 개가 서로 정반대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와 마귀의 역사의 차이입니다. 하나는 살리는 것이고 하나는 죽이는 것입니다.
이 대제사장의 악독함은 시기심과 잔혹함의 절정이고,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강팍한 행동으로서 대중적인 인기를 탐하는 그런 포퓰리즘적인 권력욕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그 악한, 그 악독한 모습이 진리이신 예수님과 대비가 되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진리이신 예수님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아낌없이 그 진리이신 예수님을 사랑한 마리아의 헌신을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구원케 하는 그 십자가를 기념한 이 행동은 진리이신 예수님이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고귀한 것임을 알려줍니다. 이처럼 우리는 마리아와 같이 진리 그 자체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진리 그 자체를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고 희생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진리를 빙자하여서 합리적인 생각 같지만은 빈민구제라는 명분으로서 자신의 그 욕심을 채우려고 한 그 가룟 유다의 위선과 대제사장들의 악독함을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오직 진리이신 예수님으로 인해서만 기뻐하고, 또 그 참된 그 진리 그 자체이신 예수님을 붙잡을 때에 우리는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참된 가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참된 가족이 되어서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그 진리와 함께 잔치에 초대되어서 그 잔치상에 함께 앉아서 그 잔치를 누리는 그 축복을 우리가 경험할 것입니다. 바로 이 고난주간 특별히 이 진리 그 자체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묵상하고 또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허락하신 그 희생을 또 기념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길 원합니다.